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우리 오직예수 기념관 안에 있는 우남 카페가 이제 거의 대부분 세팅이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으로 탈바꿈 되는 것을 보면서 기적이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이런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이 추억에 대해서 하나하나 우리가 만들어 보고 또 스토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지혜를 주시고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지혜를 주셔서 잘 꾸미게 하셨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여러 가지 이런 자료를 근거로 해서 또 이렇게 내용을 밑에다가 이렇게 다 기록을 해서 설명을 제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걸 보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된 이런 부분들 또 역사관을 바로잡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상해 임시정부에서 초대 임시 대통령으로 선출된 이승만 대통령의 모습과 한성 감옥에 사형 언도를 받고 또 수감 중에서 죄수들과 동료들과 함께 기념 촬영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가지 않는 시계지만 이 시계에 대한 이런 스토리들을 하나하나 만들어서 제가 이제 정리를 해놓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선동 1, 2 어르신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시골 풍경의 이런 모습, 수채화, 온고지신, 이제 여러 가지 작품만 세팅했지 이제 그런 내용들은 이제 하나하나 이제 꾸며지게 될 것입니다. 박이 이게 엄청나게 큰 겁니다. 길이가 한 70cm 정도 이상 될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또 이제 삼각형대 이런 것이 있어서 이 항아리가 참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닦으니까 또 깨끗하게 되고, 옛날에 외사기라고 하죠. 이런 외사기가 보이고 또 벤토와 전화기, 힘들어 하지 마, 잘 될 거야, 힘들 때 전화해, 이런 문구를 이제 제가 여기다가 또 정리를 해놓게 될 것입니다.
예, 이렇게 잘 꾸며지고 있습니다. 예, 이제 모든 것이 이렇게 또 약초에 대해서 설명을 잘 이렇게 해놓은, 이렇게 해놨고 아주 깔끔하게 누가 오든지 이제 잠을 잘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예, 이 전등은 또 소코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또 해놓고, 이 부분에는 이제 카운트가 또 이렇게 정리가 되어질 것입니다. 예, 아직도 조금만 더 이제 해야 되는데 그래도 모든 것이 다 이제 세팅이 되어서 오시는 분들이 다 추억을 안고 갈 수 있도록, 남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어머니의, 우리 할머니의 이야기들, 또 우리 자신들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냥 여기만 와도 같이 서로 옛 추억을 더듬으면서 같이 또 지난 날을 생각해보는 이런 추억에 잠기게 될 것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해서 이제 항아리도 또 이렇게 예쁜 항아리들을 골라서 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이 정도로 정말 우리 오직 예수 기념관 안에 기도원도 있고 우남 카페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멋지게 모든 부분들이 잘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처음 보는 분들은 정말 이게 어떻게 변화됐는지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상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저기 저 가을 꽃자리 초록이 지쳐 단풍 드는데 눈이 내리면 어이하리야. 봄이 오면 어이하리야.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그러나 눈이 오면 어이하리야. 1980년 3월 9일 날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예, 이 정도로 오늘 세팅을 하고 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